날씨가 엄청 덥네요. 오늘 월요일인데 특별한 일거리가 없어서 자전거를 주말에 타지를 못해서 피반령으로 나홀로 라이딩 왔습니다. 아, 날씨 엄청 덥습니다. 후덥지근합니다. 아, 진짜 땀이 뭐 펄펄 납니다 지금. 근데 땀을 이렇게 나도 그동안 운동을 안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주말엔 꼭 운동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바쁜 일이 있어서 주말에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서 나홀로 라이딩 왔습니다. 오늘은 목적지를 어디 간다고 산정은 안 해놨어요. 어디 간다 어디 간다 정해놓지 않고 일단 피반령 와서 마음 내키는 대로 라이딩 하려고 합니다. 참 경치 좋죠? 아, 습기가 얼마나 많은지 비가 온 지 며칠 안 돼서 엄청 더워요. 푹푹 쪄요. 피반령 임도에 이렇게 풀이 많이 나서 길로 가기는 힘들어요. 그냥 중간으로 그냥 자전거 타고 올라타야 돼요. 착한 칙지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오셨네, 월요일인데.
네.
아, 더워. 시원한 음료수 한잔 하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좀 후덥지근한 게 좀 덜하네요. 햇볕이 좀 쨍쨍 쪄서 습기가 많이 날아갔어요.
금방 오네. 저기가 피반령입니다. 저기가 피반령인데 금방 오네요. 아, 응? 이게 뭐야? 저기 겨울에 오면 여기 맞바람이 딱 불어서 엄청 추운데 오늘은 바람이 안 부네요. 아, 저기 앞이 보은입니다. 보은. 저희가 속리산 가려면 자전거 타고 갈 때 저 앞산을 넘어서 저 끝에 보면 폭파인 고개가 보일 겁니다. 저걸 넘으면 보은읍으로 가서 말티재 넘어서 속리산으로 라이딩을 합니다. 속리산이 저기 보이죠? 저 앞에 보시면 큰 산이 있어요. 하얀 산. 그럼 저기 보면 능선이 있잖아요. 저기 다 보이네요. 문장대가 보이고요. 좀 지나서 경옥대도 보이고 천왕봉도 다 보이네요. 속리산이. 아, 시원해. 내려가야 되겠다. 아, 아유, 빨리 내려가자. 무거워. 아, 아, 아유, 아유, 고라니 뛰어가네요. 고라니. 아, 시원하다. 아, 고라니 안 부닥치기를 다행입니다. 고라니랑 부닥치면 크게 다칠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길이.
아, 백시멘트 쪽으로 나가야 되겠어요. 아, 진짜 시원하고 좋네요.